자라 최대 마드리드 매장, 마드리드 EPA 연합뉴스, 스페인의 마드리드에서 지난 7일 문을 연 글로벌 제조, 유통 일괄형, SPA, 의류업체 자라 매장. 면적이 6,000제곱미터에 이른다. 불즈 와이너, 코, 케야, 런던 연합뉴스, 박대한 특파원. 글로벌 제조, 유통 일괄형, SPA, 의류, 이른바 패스트 패션의 환경오염 영향에 대해 영국 의회가 조사에 나섰다. 22일 현지 시간 공영 BBC 방송에 따르면 영국 하원 환경검사위원회는 패스트 패션이 환경에 미치는 영향과 함께 오염을 줄일 방안을 찾기 위한 조사를 시작한다고 밝혔다. 이와 관련해 위원회는 오는 9월까지 패션업계 관계자들을 만나고 의류 생산 공장의 작업 환경 등을 조사할 예정이다. 패스트 패션은 새로운 패션 경향에 발빠르게 대처하고자 저렴하게 제작돼 팔리는 옷을 칭한다. 스페인의 자라자라, 스웨덴의 H&M 등이 대표적이다. 문제는 소비자들이 짧은 유행 주기에 맞춰 저렴하게 제작한 패스트 패션 의류들을 한철, 심지어는 몇 번 입고 버리는 경우가 많다는 점이다. 패스트 패션 의류는 대량 생산되는 과정에서 유독 화학물질을, 세탁 과정에서는 플라스틱 섬유를 방출하고 쉽게 버려지는 특성상 쓰레기를 양산한다. 미국 뉴욕의 H&M 매장 EPA 연합뉴스 환경단체 랩에 따르면 영국에서는 매년 30만 톤의 의류 쓰레기가 발생하고 있다. 주택, 교통, 식료품에 이어 의류는 환경오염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요인 중 하나로 꼽힌다. 환경검사위원회의 메리 크레이 위원장은 우리가 옷을 디자인한 뒤 만들고 버리는 과정은 환경에 엄청난 영향을 미친다면서 위원회는 패션업계가 어떻게 지속가능한 모델을 만들 수 있을지를 살펴볼 것이라고 밝혔다. S959 와이너, 코.